면접에서는 어떤 질문을 할까? 면접관 앞에서 너무 긴장해서 얼어버리면 어떡하지? 와, 진짜 어떻게 준비해야 되는 거야? 오늘아! 부탁해!
그놈의 면접 준비 나랑 같이 해보자. 네, 안녕하세요 청년 여러분. 오늘은 많은 분들의 관심사이자 또 두려움의 대상인 면접에 대해서 알아보고자 합니다. 그래서 오늘 면접에 대해서 알려주실 전문가 한아름 선생님 모셔보도록 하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선생님.
네, 반갑습니다.
네, 한아름 선생님 한번 소개 한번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여러분, 저는 채용과 평가, 커리어 전반적인 것들을 컨설팅하는 일을 하고 있는 한아름이라고 합니다. 반갑습니다.
그럼 지금부터 한아름 선생님과 함께 오늘아 부탁해 면접편 시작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 본격적으로 면접에 대해서 알아보기 전에 몸 좀 풀고 가도록 하겠습니다. 이번에는 몸풀기로 이제 면접 진실 혹은 거짓이라는 코너를 준비를 해봤습니다. 이 진실 혹은 거짓 코너는 제가 선생님께 면접에 관한 정보를 질문을 드릴 거예요. 그러면 선생님께서는 해당 정보를 듣고 진실이면 진실이라고 답해 주시면 되고 거짓이면 거짓이라고 답해 주시면 됩니다.
네.
네, 그러면 첫 번째 진실 혹은 거짓 질문 드려보도록 할게요. 취준생들이 생각하는 취업 준비와 회사가 생각하는 일할 준비는 같다.
거짓.
거짓인가요?
네, 완전히 거짓이라고는 말할 수는 없지만 채용을 하는 입장에서 생각하는 지원자의 어떤 자세 혹은 요구하는 역량과 그다음에 취업을 준비하는 사람들이 생각하는 것이 좀 간극이 많이 벌어집니다. 그래서 취준생들이 생각하는 것보다는 기업에서 뽑고자 하는 사람들이 보고 싶어하는 모습을 보여주는 것이 면접에서 갖춰야 될 자세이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내가 보여주고 싶은 모습을 보여준다? 그거 말고요. 그들이 보고 싶어하는 모습으로 면접대 서야겠다? 이렇게 생각하시는 게 옳을 것 같습니다.
저도 생각을 해봤을 때 면접 들어갈 때 약간 아, 이건 내가 보여줘야지 생각만 했던 것 같은데 아, 그게 아닌 것 같아요. 네, 그럼 두 번째 질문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면접관의 눈에 보이고 귀에 들리는 것들은 학점, 대외활동, 해외활동 같은 경험 등이다. 진실 혹은 거짓?
거짓.
아, 거짓!
완전히 거짓이라고는 딱 잘라서 말하기는 좀 애매하긴 합니다. 하지만 이 사람이 지원한 직무에 관련된 경험이라던가 직무하고 관련된 역량이라고 얘기하잖아요. 우리가 직무 중심 능력, 역량 평가라는 얘기 많이 들어보셨을 거예요. 그래서 뭐 학점, 대외활동, 봉사활동, 이른바 스펙이라는 것을 능가해서 내가 지원한 직무하고 매칭되는 경험과 능력이 얼만큼 어떤 역량 중심의 단어로 표현이 됐는가가 면접관의 귀에 들리고 눈에 보이는 것이지, 저 이만큼 되게 잘했어요. 저 경험 정말 많아요. 잘 안 들리고 사실 듣고 싶지 않습니다.
그래서 거짓.
자랑할 만한 것들이 스펙밖에 없다 보니까 스펙 위주로 이렇게 말을 많이 했는데 그게 아니라 직무와 그리고 역량에 관련돼서 경험을 많이 표현하는 게 더 중요하다라고 말씀을 해주신 것 같습니다. 네, 그럼 세 번째 질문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면접실에 등장할 때 강렬한 인상을 남기기 위한 입장은 필수다. 진실 혹은 거짓?
거짓이다. 제가 웃음이 나올 뻔 했는데요. 인상 깊은 그러한 드라마나 영화를 좀 보신 지원자들이 뭔가 임팩트를 주기 위해서 문 열고 들어오면서부터 무슨 액션을 취할 때 면접관들은 한숨 하 쉽니다. 때문에 지원한 기업의 분위기, 그리고 지원한 직무, 그리고 면접장의 분위기를 빠르게 파악해서 그냥 평범하게 들어오셔서 질문에 답변을 할 때 임팩트를 주시는 게 좋겠습니다.
그런 것들이 이제 강렬한 인상을 남기는 게 아니라 약간 피로감을 더 주는 그런 액션인 거군요.
네.
다음 코너로는 저희 월간 티톡 프로그램에 신청해주신 청년분들의 질문에 답해보는 Q&A 시간입니다. 그래서 저와 선생님이 청년분들이 주신 그런 질문들 중에 몇 가지를 골라봤거든요. 그럼 선생님께서는 답변해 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럼 첫 번째 질문입니다. 면접관으로서 반드시 면접자에게 묻는 질문은 무엇인가요?
뭐 반드시라기보다는 첫 번째 긴장을 조금 풀기 위해서 자기소개를 시키죠. 근데 자기소개를 다 준비해오는 지원자들이 웬만큼 다 포진돼 있다는 걸 면접관들도 너무나도 잘 알아서 시간이 제한되어 있는 경우에는 스킵하는 경우가 많습니다. 그래도 자기소개는 반드시 시켜서 낯선 분위기에 적응하고 긴장을 좀 풀 수 있도록 하는 질문으로 꼭 하는 질문이니까 여러분들은 자기소개 준비 잘 해오시는 게 중요할 것 같습니다.
긴장을 풀려는 의도라는 걸 좀 여러분들도 파악을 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그러면 자기소개 준비하는 것도 조금 수월해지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듭니다. 네, 그럼 두 번째 질문 드리겠습니다. 면접 질문 중에 나이에 관련한 질문에는 어떻게 답하는 게 좋을까요?
이 나이가 굉장히 애매한 부분이긴 한데요. 블라인드 채용일 때는 사실 나이가 가려져 있죠. 때문에 내 나이가 노출되지 않는 얘기를 하지 않으면 뭐 상관이 없겠다 이렇게 생각하시는 분들도 있는데, 사실은 그 서류상에 여러분들의 경력이나 경험이 기재된 그 연도를 보면 대략적으로 여러분들의 나이가 가늠이 됩니다. 그래서 나이가 많아서 이 직무에 조금 부적합할 것 같다라는 분들은요, 그 지원한 직종 그리고 지원한 직무의 특성이 나이에 많이 영향을 받는다라고 하면은 사실은 다른 쪽으로 선회해서 갈 수 있는 방법이 무엇이 있는지 생각해 보시는 것도 한 가지 팁이 되실 수도 있을 것 같고요. 그리고 또 조직의 특성에 따라서 나이가 많은 사람을 좀 우대하는 분위기일 수도 있고, 그리고 그냥 일반적으로 들어오는 신입사원의 나이대를 원하는 분위기일 수도 있기 때문에 사실은 이거는 case by case입니다. 하지만 면접 답변에 나의 질문이 나온다라고 하면 제가 여러 경험을 통해서 혼자 아닌 팀으로 함께 협력해서 일할 수 있을 만한 여러 가지 역량을 길러왔습니다. 때문에 들어가서 잘할 수 있습니다. 라는 다 알긴 하지만 뻔하긴 하지만 좀 아름다운 내용으로 의미를 부여해서 답변을 하시면 조금은 면접관들의 귀에 들리게 됩니다.
그래서 선생님께서 답변해 주신 것처럼 약간 내가 시간이 오래, 오래 걸렸다라는 걸 어필은 하지만 그러면서 많은 역량과 경험을 했기 때문에 해당 기업에 취직해서 열심히 일할 수 있다라는 거, 또 잘할 수 있다라는 걸 어필할 수 있는 또 좋은 기회가 될 것 같네요. 네, 그럼 마지막 질문 드리겠습니다. 공공기관 면접과 사기업 면접 준비 중에 다른 포인트는 무엇인가요?
특히 뭐 다르다라고 할 거는 없을 것 같지만 그래도 공공기관 같은 경우에는 공공의 성격이 대답에 반영이 돼야 될 그러한 질문들을 많이 받게 되실 겁니다. 예를 들어서 어떤 윤리적인 거라던가 가치에 관련된 것들, 뉴스를 봐도 본인이 개인적으로 소유하면 안 되는 정보를 악용해서 사용한 사례들에 대한 것들 많이 보실 수 있잖아요. 그러한 상황에도 내가 윤리를 지켜서 공공기관에서 역할을 잘 하는 그러한 인재입니다 라는 답변이 들어갈 수 있는 질문들을 받게 되실 거기 때문에 공공기관은 그런 부분 checking을 조금 하셔야 되고요. 사기업 같은 경우에는 그 기업의 분위기란 게 있습니다. 그것을 인재상이라고도 좀 표현을 하는데 보수적인가 아니면 조금은 개방적인가, 그리고 또 내가 지원한 직무가 뭔가 액티브한 활동을 하는 직무인가 아니면 좀 정적으로 앉아서 해야 되는 직무인가에 따라서 면접 때 답변을 해야 될 그러한 분위기 같은 것들이 좀 결정이 된다라고 보실 수가 있어요. 그래서 그 기업의 분위기와 내가 지원한 직무에 맞춰서 포지셔닝 하는 게 사기업 면접을 준비하실 때의 포인트라고 말씀드릴 수 있겠습니다.
네, 오늘 이렇게 면접편 진실 혹은 거짓부터 사전 설문 Q&A까지 진행해 봤는데요. 다음으로는 면접을 키워드로 정리해 보고 선생님이 추천해 주시는 면접 준비 사항까지 함께 알아보는 시간 갖겠습니다.